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누는 이 시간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말씀이 이해되고 믿어지고 깨달아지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구 장 말씀인데요. 그 중에 오십육 절, 오십칠 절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칠십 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지난 시간 기드온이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에 그가 살아있던 사십 년 동안은 하나님 주시는 평안함이 온 땅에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팔 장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기드온이 죽자마자 이 백성들이 다시 바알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그 과정에서 음행하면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는지 모릅니다. 자, 그 결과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외세의 침략을 주신 것이 아니라 내부적으로 반란을 일으키고 반역을 일으키게 해서 내부적으로 큰 고통이 임하게 하셨습니다. 바로 기드온의 아들 가운데 첩의 아들인 아비멜렉이 자신의 출생지 사람들인 세겜 사람들을 꾀어서 자기를 따르게 하고 그 중에서 돈으로 또 사람을 사서 그들을 군사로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 절에 보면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집으로 가서 여룹바알의 아들 곧 자기 형제 칠십 명을 한 바위에서 죽였다 그랬습니다. 군사를 일으켜서 형제를 모두 죽인 것입니다. 그리고 육 절에 보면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족속들이 함께 모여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어쩌다 이런 일이 발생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한 불신앙의 죄가 있고 우상숭배의 죄가 그 바탕이 됩니다만, 그러나 좀 다른 차원에서 오늘 생각해 보자면 기드온이 자신의 자녀들을 신앙으로 양육하지 않은데 또 다른 원인 중에 하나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기드온에게는 일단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남자아이들만 칠십 명이라니요.
그 많은 아이들에게 어떻게 제대로 된 신앙교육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건 거의 불가능한 것이죠. 특히 반역을 주도했던 아비멜렉은 첩의 아들이었습니다. 다른 형제들과 같이 살고 있지도 않고 뚝 떨어져서 세겜에 혼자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 더더욱 아버지의 신앙 교육은커녕 아버지의 뒷모습으로 신앙의 본을 보는 것조차도 불가능했던 것이죠. 아비멜렉은 첩의 아들이라는 열등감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그 마음을 위로해 주거나 그 마음을 다잡아 줄 수 있는 사람이 주변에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자라는 내내 가족에 대해 복수할 생각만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형제들을 다 죽이고 그가 왕이 되어 반역을 행하게 된 것이죠. 이러한 정황들을 보면 가정에서의 신앙교육이 얼마나 중요한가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됩니다. 오늘날 뭐 일반 교육은 학교가 담당을 하고 신앙교육은 교회가 담당하는 거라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죠. 집에서는 부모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자녀들을 성적을 올릴 수 있는 좋은 학원에 보내주고 좋은 학교에 보내주는 것, 이것이 부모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앙교육도 마찬가지요. 신앙교육이 잘 되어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잘 짜여져 있는 그런 교회를 찾아 그런 교회를 보내주는 것이 부모가 해야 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러다 보면 가정은 교회의 주체의 자리에서 교육의 주체가 아니라 그저 뒤로 점점 밀려나서 보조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신명기 육 장 말씀에 보면 부모가 교육의 주체임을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부모가 먼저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본을 보이면서 부지런히 자녀들에게 가정 안에서 신앙을 교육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중요한 신앙의 교육을 회당이나 혹은 다른 교육 공동체에 위탁하지 않으시고 가정에, 부모에 맡겨주신 것이죠. 여러분, 학교가 자녀 교육에 영향이 클까요? 가정의 부모가 자녀에게 영향이 클까요? 두말할 나위 없이 가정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학교에서 좋은 인성교육을 아무리 교육을 했다 하더라도 집에 오면 부모가 야, 성공을 위한 수단과 방법 가리지 않아도 돼. 인성 따위는 중요하지 않아. 아, 이렇게 가르친다면 아이는 두 번 고민 없이 부모의 교육을 따라갈 것입니다. 학교의 교육은 부모의 교육에 부차적인 것이 되고, 되는 것이죠.
가정은 일대일의 신뢰관계 속에서 자녀에게 지속적인 영향을 끼치는 가장 친밀하고 가장 중요한 교육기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녀는 어린 시절부터 친밀하고 밀접한 관계 속에서 부모님으로부터 영향을 받아서 성격이 형성이 되고 사회성이 길러지고 가치관이 형성되고 신앙관도 형성이 됩니다. 부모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상상하게 되죠. 이것이 믿음의 방향에 아주 큰 영향을 끼칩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 권위주의적인 부모 밑에서 자란 자녀와 허물없이 부모님과 교제하며 자라난 자녀가 하나님에 대해 느끼는 관념이 완전히 다를 것입니다. 혹은 지적인 부모님 아래에서 신앙생활을 했던 자녀들과 기복적인 부모 아래에서 신앙생활을 한 자녀의 신앙의 모습이 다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물론 부모의 영향이 절대적이다, 그럴 수, 그렇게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가정에서 부모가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말하고 행동하는 내용들이 아이들의 가치관을 형성하기 때문에 가정에서 할 수 있으면 말씀을 이야기하고 성경을 가르치고 신앙적인 얘기를 하면서 부모가 먼저 본을 보이며 산다면 그 어떤 것보다 자녀의 신앙과 삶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될 것입니다. 교회의 신앙 교육과 다양한 프로그램들은 가정이 신앙 교육을 하는 것을 보조해주고 돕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가정에서 신앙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했던 아비멜렉이 첩의 자식이라고 하는 열등감과 또 형제들로부터 뚝 떨어져 세겜에서 살아가는 소외감을 신앙적으로 승화하지 못하게 되자 결국 형제들을 다 죽이고 왕이 되는 반역자로 잘못된 길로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 없이 방황하는 삶을 살지 않도록 가정에서 우리 부모님들이 신앙의 양육을 위해 기도하고 힘쓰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왕이 된 아비멜렉 최후는 어떠할까요? 우선 믿었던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하나님이 보내신 악한 영의 역사가 작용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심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으니 그랬습니다. 성경이 다 일일이 기록하고 있진 않지만 아마도 아비멜렉이 왕이 된 이후에 세겜 사람들이 기대했던 것과 달리 그들을 억압하면서 그들 위에 군림하려 한 것이죠. 그러니 세겜 사람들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그에게서 돌아서지 것이 아닌가. 그리고 그 과정에는 악한 영의 역사가 있었던 것이죠.
아비멜렉의 교만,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에 대해 분노하고 증오하고 배반하게 되는 그 모든 과정에는 악한 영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악한 영의 역사는 세겜 사람들도 아비멜렉에 대해 반역을 꾀하게 했지요. 에벳의 아들 가알이 사람들을 모아 세겜 사람들과 함께 아비멜렉을 대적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국 아비멜렉에 의해서 진압이 됩니다. 그래서 세겜이 멸망하게 되고 또 아비멜렉은 세겜과 함께 그를 공격했던 데베스도 공격하게 되는데요. 근데 이때 한 여인이 망대 위에서 던진 맷돌에 맞아 아비멜렉이 두개골이 깨어지고 죽을 직전에 됩니다. 그때 아비멜렉이 그 비 옆에 있던 자신의 무기를 든 청년에게 자신을 죽여달라 요청을 했고, 요청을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 오십사 절에 보시면 사람들이 그를 향해 여자가 그를 죽였다 그렇게 말할까 봐 그렇게 죽여달라 한 것이죠. 즉 대장부가 저 연약한 여인에 의해 죽었다, 그렇게 되면 그건 대단히 수치스러운 죽음으로 여긴 것이죠. 결국 무기를 든 청년에 의해 최후를 맞이하긴 했습니다만 사실은 이미 여인이 던진 맷돌에 의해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을, 아비멜렉의 최후의 이 장면을 생각해 보면 아주 기가 막힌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보게 됩니다. 자, 아비멜렉이 왕위에 오르려는 이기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해 자기 형제들을 다 몰살시켜버리고 결국 그의 머리에 왕관을 쓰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악행에 대해서 지금 한 여인이 던진 맷돌에 그 머리가 깨어져서 죽게 하면서 맷돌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심판의 돌관을 머리에 쓰게 하신 것입니다. 왕관이 아니라 돌관이 되었습니다. 영광의 관이 아니라 심판의 관을 쓰게 된 것이죠. 하나님은 너무도 정확하게 악을 갚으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에요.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 같은 혈연, 아비멜렉이 같은 혈육이다, 혈육이다라는 이유로 그를 도와 악을 도, 도모했죠. 그런데 반대로 혈육에 의해서, 아비멜렉에 의해서 결국 그들이 몰살당하게 되는 형벌을 받게 됐죠. 여기에도 하나님의 아주 치밀한 섭리와 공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세겜과 아비멜렉의 최후를 통해서 우리는 행한 대로 갚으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다시 한 번 더 확인하게 돼요. 오늘 읽은 오십육 절 오십칠 절을 보시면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칠십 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왕관은 돌관으로 갚으셨고 혈육도 혈육으로 갚으셨어요. 악은 악으로 갚으시면서 악을 심판하는 과정에 정말 어떤 우연이나 허투루가 하나도 없이 모든 것이 정확하고 세밀하게 갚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공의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 우리의 눈앞에도 악인들이 승승장구하고 불의한 자가 더 잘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악은 반드시 악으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그에 의해서 내가 그에 대해 분노하거나 증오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 갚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분노와 증오의 마음들은 다 하나님께 맡기시고, 이제 우리는 그 세밀하고 정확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의 죄를 다스릴 뿐만 아니라 선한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에게는 악으로 갚으셨듯이 반대로 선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선으로 갚으십니다. 그 백성들의 사랑에 대해서는 사랑으로 갚으시고 하나님께 충성한 그의 백성들에 대해서는 하늘의 상급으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선으로 갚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세밀하고 정확하고 아름다운 축복의 날을 기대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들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가정에서의 신앙교육을 소홀히 한 결과 아비멜렉 같은 괴물을 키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괴물을 키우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제자를 키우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가정에서의 신앙교육으로 우리 자녀들이 참된 하나님의 제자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너무도 정확하고 세밀하게 악은 악으로 갚으시는 분이십니다. 바라기는 우리는 선을 행하여 천국 상급으로 갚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며 오늘도 맡겨주신 사명에 충성하는 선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